너 이 새끼 이런 짓 하고도 살 수 있을 것 같냐?
아이, 어린 놈의 새끼가 싸가지 없이 꼬박꼬박 반말이야.
알았어요. 시키는 건 뭐든지 할게. 살려만 주세요.
그걸 어떻게 믿어?
이번 총선에 당신한테 모든 걸 다 때려부을게요. 우리 아빠도 당신 좋아하니까 어쩌면 대선까지 노려볼 수 있을지도 몰라.
그래?
너 같은 놈이 이 나라 대통령 되면 참 볼만하겠다.
고형사님?
알아봐줘서 고맙다, 우연아.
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네.
내 기도가 먹혔거든.
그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했는데 응답은 그들이 나를 지켜주는 방식으로 돌아왔어.
그래봤자 소용없다니까.
죽여버린다 이 여자!
다 탔어?
잠시만요. 아직 한 명이.
그런 역 같은 병원이 폐쇄를 앞둔 미군 부대 안에 있을 줄은 아무도 몰랐겠지.
야! 동구가. 아, 뭐해? 아, 꼭 해줄 말이 있어서 따라왔다며?
못 본 새 왜 이렇게 늙었냐? 마음 불편하게.
아, 꼬라지는 또 그게 뭐야?
미안하단 말 하기가 죽기보다 힘들 줄 누가 알았겠냐?
지가 도망쳐봐야 뭐 어쩌겠어. 어차피 부처님 손바닥 아니지. <laughs> 야, 니들은 나가서 망 좀 봐라.
네.
아유, 정 선배, 그 몸으로 도망치시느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. 야, 이 새끼야, 내가 지금 장난하는 거 같아? 뭐야, 망보라니까 왜 들어와? 뭐야? 뭐야? 니들이 나 배신해? 야, 이 새끼야! 야, 내가 니네들을 어떻게 했는데, 이씨! 아! 뭐야?
너도 앞으로 많이 힘들 거다 이 자식아.